인터널?
여기 또
인터널? 인터널?
신생인가?
그들 아니에요, 그들?
그들일 것 같아요. 그들일 것 같아요. 누구 오셨는데? 알베스님 오셨는데?
구경 모바일로.
모바일로.
아, 그들이 누구죠?
그 나간 사람들끼리 모인 그 서버요. 아, 그 팀이요.
2차 2차 후발대.
그랬으면 좋겠네. 그랬으면 좋겠네.
2차예요, 2차.
뭐 어때요?
와, 닉네임 바꾼 걸 거예요, 팀명을.
그랬으면 좋겠네.
맞네요.
맞네, 맞네.
네.
맞네요.
저기 센터 한명 없어요.
다 아는 얼굴들이구만. 다 아는 얼굴들이구만.
제가 라인 그 얘기할게요. 일단 뛰는 거는 일단 쫓아가요.
Nice. 3백 만들고.
까비.
까비.
한 번 더.
파란색 분 어떤 분이시지? 아, 연두색? 연파랑? 아, 300님이시구나.
네?
드세. 아, 까비.
까비.
계속 계속 받아주세요. 괜찮아요. 수비 걱정하지 마시고 계속 받아.
네네. 턴오버 냈을 때만 확 뛰어 내려갈게요.
파랑. 나이스.
패스가 안 나가는데요? 어, 저 헤드가 꺼졌어요.
헤드가 튀셨나 보다. 아유, 까비.
괜찮아요.
괜찮아요. 다시 키시면 돼요.
띠용.
네.
순간 당황.
수비는 걱정하지 마요.
건전지 까는 소리.
빨리!
깨어나. 깨어나, 패드야.
어?
와?
뭐야?
왜 아래쪽이죠?
아, 이거 AI라서 선수 버리는 거를 못하겠다.
뭐야, 우리 300님 어디 감?
어, 됐다.
오셨어요.
어.
아, 까비 파울.
Nice. 이거 누가 차실래요?
직접 차는 게 나을 것 같거든요. 바로.
제가 탈래요.
어우, 골대 들어간 거 봐.
골무요, 골무.
그냥 바로 S 드리죠? 그냥 이거. 앞에 나. 아니면
그래야겠다.
늦은 것 같네요.
삼재님 빵댕이 맞췄어요. 오.
골. 예.
나도 같이 빌드업 해줘야 돼.
주황님 왜 여기 있죠?
그리고 사이드, 사이드에 가 있어야 되네.
괜찮아. 역습 걱정하지 마. 중앙만 좁혀요. 중앙 좁혀주세요. 세리백 더 좁혀주세요. 오케이.
Nice, nice.
뭐야 이거?
역습 수비할 때 중앙만 좀 많이 좁혀주세요. 이거.
시켜서 가야 되나?
리턴 주셔야 돼요. Nice. 천천히 하는
바티아니, 지금 윙으로, 윙으로.
오케이, nice. 살짝 이게 패스가 들어갈까 말까? 이렇게 불안하면은 그냥 중앙 센터백 주세요. 제가 할게요.
까비. Nice 패스.
어허, 난 fake였지.
나도 이거 해줘야겠다. 아니야, 이거 괜찮아요.
아, 예. 아, 잘못, 잘못.
Nice.
오, 오.
오케이, 오케이.
Nice.
Nice 컷.
Nice.
됐다. 까비.
아, 까비.
중앙 좁혀주세요. 중앙 계속 좁혀주세요. 오케이. 오케이.
Nice.
뒤로 빠질게요. Nice. 이렇게.
오, 죄송.
아, 까비. 리턴 많이 이용해요.
Nice.
까비.
까비.
와, 이게 걸리네.
한 번 더, 한 번 더.
어, 됐다.
까비.
아, 미치겠다. 죄송합니다.
No no no.
죄송합니다.
제가 일단 계속 뒤에서 받아줄게요. 제가 말을 못해서.
네.
코카콜라?
아, 내가 계속 call해야 되나? 제가 일단 계속 call해볼게요.
내 뒤에서 콜할 수 있으면은 그냥 가서 조금 말해주세요.
됐다.
Nice.
Nice. 방금 상황 300님 붙어주셔도 돼요.
네.
제가 뒤에 지킬게요.
You do wonder if one of these teams can make the difference in the remainder of this match.
Nice.
아,
까비.
괜찮아, 괜찮아.
못 불러드릴 걸.
중앙 좁혀요, 중앙 좁혀요. 더 좁혀주세요. 오케이.
치면 가야 돼요.
Nice.
그거
괜찮아, 걱정하지 마요.
아이스크림하고 비슷해 가격.
아, 날 걱정해 주시면
깨다 사줘. 아니다.
이게 앞으로 가는 시간이 좀 느려도 되는데 앞으로 갈 때는 확확확 가야 돼요.
안 돼.
좀 뭔가 좀 느리면 안 돼요. 앞으로 가는 게 느리면 안 돼요.
That's a brilliant challenge. Well, suddenly counter-attack.
중앙 좁혀요. 나 그냥 중앙 시켜야겠다.
Nice.
He's tried his shot from long range.
Nice. 리사수.
2 minutes of added time. That's what it says on the board. Duffy. Shielded it well, that's good skill. Can't get past him.
Nice.
Strong tackle.
이게 뭔 패스야?
Made the interception.
괜찮아요.
Brave
Nice.
나쁘지 않아.
슛 아무것도 못하지.
Halfway through. We haven't
아, 제가 중원이 익숙치가 않아가지고.
아, 괜찮아요, 괜찮아요.
겸손이랑 바꿀래요?
제가 KM 갈까요?
그래도 상관없어요, 저는.
그러면은 겸손님이랑 위치 스위치 할게요.
네.
센터백에서 오래 돌려도 되는데 전방으로 이렇게 뿌려줬을 때는 전방에서 계속 앞으로 나가주세요. 갈 수 있으면 계속 앞으로.
후방에서 안전하게 지킬 수만 있으면은 오래 갖고 있는 게 최고예요. 그래야 상대를 끌어낼 수 있어가지고.
막 우리 막 스트는 막 뛰고 있는데 거기서 막 뭐라 해야 되지? 좀 공 끈다고 해야 되나?
Start now of the second period.
딱 불필요한 그거랑 그런 거 할 때는 오케이, 계속 계속 앞으로. 오케이 오케이. 그리고 안 되면 다시 리셋 이런 느낌. 오케이 오케이. 앞으로 갈 수 있을 때는 계속 가줘요.
아이고.
까비.
They could have made more of that.
중앙 좁혀주세요. 쓰리백.
Duffy. They can be quick on the break.
난리 났다.
라인 라인.
나,
아, 까비. 내 실수, 내 실수.
오, nice.
헐.
하이스트?
Marcel.
어. 고고도에?
앞으로 갈 때는 계속 갈 수 있을 만큼 계속 앞으로.
약간 그런 느낌?
오케이.
고고도에?
앞으로 앞으로. 오케이.
Gerrard.
거리낌이 없어야 돼요. 이러면 처음부터 리셋해도 돼요. 난리 났다.
어머나.
And that's one for the goalkeeper, I think. Played it back to him.
앞으로 갈 때는 갈 수 있으면 계속 가야 돼.
Good interception.
아이고야. 가요.
Guiding it through.
오케이.
사이드.
Oh, it's an offside.
라인 관리 했다. 다행이다.
The players can't believe it, and neither can the crowd, but it's the right decision.
천천히.
No doubt about that. Free kick.
뭐야?
맞아요.
한번 올려봐도 될까요, 제가? 오케이.
어, 죄송.
어?
어?
It's a short free kick.
응?
Nice.
복귀해야 돼.
이게 호나우지요. 아니, 호나우지 상상도 못했는데.
아무도 상상 못했는데 이건.
For the goalkeeper, an easy piece of work.
어떻게 차신 거지?
그니까요. 당황스럽네.
그런 기술을 가지고 있었는데 왜 아직까지 안 썼어요?
아, 모두를
아, 터치 뭐야.
Then lose the ball.
아, 터치 돌겠네.
And they're looking good when they get the ball out wide, as they've done here. Probing with the pass.
아이고.
아, 까비.
First goal and they've just got it.
와, 저걸 보네?
Well, it was a decent move and to get some space in a crowded penalty area.
아씨, 실점 장면 다시 봐요.
제가 녹화 다 하고 있으니까 지금.
So the first goal is 1-0.
한 번은 튀어나와도 저쪽
They read the opponent's mind and got the ball.
응.
Duffy.
한 칸 up.
Christie. One or two options now in forward areas for them. It's offside. That's what the assistant has said.
Well, when he looks back on that, he might be a bit disappointed because the striker seemed to time his run really well.
아, 코랑이가 좀 애매하다. 계속 붙어 다녀.
요 사이드에서 포그바님이나 제이스님이 요청해줘도 돼요.
쏴.
아, 제이스님이래.
Nice.
골문님.
네.
저희 반대로도 좀 한번 가야 될 것 같아요.
Nice.
Gerrard.
자,
정말 빡겜이다.
Nice.
어, 반칙.
Got a free kick here.
아,
Referee points for it. Plenty of width for the team to attack into.
Nice.
He's tried that from long range. Needed to be brave, and he was.
가자. 좋다.
Here is Ibrahimovic.
아, 아까워.
아,
괜찮아.
Turnover in play.
난쟁이들 골골. 애매하네요, 이 전술은.
Trying to slip it through. It's good play, this. The opposition can't get at them when they're keeping the ball.
뭐, 와, 어이가 없네.
When you concede a free kick in an area like this, you could be in serious trouble.
Well, look at him, Martin. I've seen him do some serious damage from this kind of
뭐야. 머리 하나 다 있네.
뭔가 한 가지 가는데요, 계속.
What we've got here is the home team winning, but the away team frustrated because it looks like there's a running down of the clock going on here.
Nice.
Yeah, there's a bit of gamesmanship going on, but you've got to expect that as they try and see out this lead that they've got.
It's about finding the right pass now. Gutierrez.
Nice.
And that will be a throw.
구티 저 사람도 그 사람 아니에요?
누구요?
그 구티요.
아, 그거 네, 맞을 거예요.
다른 사람이
Time ticking on. Just over minutes to go.
그거 T 맞지 않아요?
다른 사람이
DUT 1 했던 너 어디까지 올라가니?
Himself in these
Another people일
아 이거 나 이거 차장님 침투하는 거 봐서 바로 찌르려 했는데. 아이고 죄송합니다. 아이고.
따봉.
On to Gerrard.
Nice.
Nice. 와, 이걸 발끝에 맞네.
Not the most demanding save, but it had to be made.
Yeah, easy though to
라인 높여볼까요 한번? 무리해서 네, 쭉 버려주세요. 스트라이커 빼고.
The home supporters are trying to help the team in this situation.
오케이. Nice.
They're encouraged by the lead.
Nice.
Fearful perhaps that this
용기예요, 용기 라인은.
Well, they won't want to give anything silly away. The opposition are chasing the ball,
라인 용기설.
한 칸 up.
get it back and match.
스트라이커는 계속 버려주세요. 오케이, nice. 괜찮아, 괜찮아.
8 more minutes.
까비.
Here is Ibrahimovic.
Nice. 됐다.
That was catching practice for the goalkeeper.
역습할 때는 그냥 뺄게요. 이렇게 역습할 때는 그냥 뺄게요. 어, 우리 건.
Here's Gerrard.
방금 또 어떤 아니
내가 언제 버릴 거야?
아, 까비.
언제부터 있었던 건데 언제 버리려고.
네.
Nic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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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경수님 안
언제 버리냐?
이제 책상에게 자비를.
Line up, line up, line up. 스트라이커 버려, 스트라이커 버려. 오케이. 오비다, 오비다.
오비 오비. 세시님 바로 받아요.
더 뒤로 물러나주세요, 센터. 빌드업 할 때. 오케이, 오케이.
Hazard. It's Ibrahimovic again.
쭉 up.
아, nice.
한 중앙선 한 칸 반까지는 올라와도 돼요. 빌드업 할 때. 오케이.
Nice.
아,
괜찮아. 중앙 좁혀주세요. 오케이, 오케이. 잘 좁혔다.
Well, that pass never looked like reaching its target, and they're away with the ball.
Nice.
아,
괜찮아요. 버려요, 버려요.
Good look and decided from what he's seen from
아, 나,
밑에 아래 비어 있어요. 아래 비어 있어요.
play to add on 3 minutes.
Nice.
Son.
까비.
보인다. Nice.
사장님 제자리 제자리.
아, 네네.
어, nice.
왜 PK를 안 줘?
이거, 저,
짧은 거 제가 한번 해볼게요. 짧은 거 제가 한번 해볼게요. 그거 아시죠? 제가 ZT 찔러줄게요.
오케이. 됐다. 오, 뭐.
모두를 지나친.
아, 소리가 여기까지 올 줄 몰랐어요 이게.
아니, 저도 저거 링크 안 잡힐 줄 몰랐어.
아무도 발을 못대.
아, 너무 아깝다.
아, 수고하셨습니다.
아니, 처음에 제가 될 줄 알았는데.
요즘 이거 안 사?
뒤, 스팀키 또 첨부.
아, 막판에 흥분해가지고 자자님 자리 제가
한번
아, 수고하셨습니다.
근데 방금 거 나쁘지 않았어요. 아무도 안 걸린 게 흠인데.
아, 좀 늦게 흘렸어요, 제가. 그 좀 한번 좀
까비, 까비.
한 판 더.
그러면은 저는 오늘은 여기서 먼저 자리에서 stand up 해보겠습니다.
이제
누구 맘대로요?
예?
누구 맘대로.
예? 아예, 아. 예, 예, 보내주시죠.
한 판만 더 하고 가세요.
아이, 심부름 가야 돼요. 보내주세요.
아, 10시 23분이구나.
11시는 된 줄 알았는데.
맞다, 경기 녹화.